선지자들 곧 선지자 학개와 잇도의 손자 스가랴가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유다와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유다 사람들에게 예언하였더니 이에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가 일어나 예루살렘에 있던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건축하기 시작하매 하나님의 선지자들이 함께 있어 그들을 돕더니 그때 유브라데강 건너편 총독 닷드내와 스달보스내와 그들의 동관들이 다 나와 그들에게 이르되 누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 성전을 건축하고 이 성곽을 마치게 하였느냐 하기로 우리가 이 건축하는 자의 이름을 아뢰었으나 하나님이 유다 장로들을 돌보셨으므로 그들이 능히 공사를 막지 못하고 이 일을 다리오에게 아뢰고 그 답장이 오기를 기다렸더라.
할렐루야. 우리 사랑하는 진광가족 여러분, 새날을 하나님께서 또 우리에게 선물을 주셨습니다. 함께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나누면서 함께 은혜를 받기를 원합니다. 오늘 셀레프의 말씀은 에스라 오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어제 에스라 사 장 이십사 절 끝절 말씀은 이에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성전 공사가 바사왕 다리오 제이 년까지 중단되니라 하고 이제 오 장 일 절이 시작되어지는데, 이 오 장 일 절이 시작될 때까지의 그 텀은 성전 건축공사가 중단된 그 기간은 약 십육 년이라고 하는 세월이 흘러갑니다. 주전 오백삼십육 년에 아닥사스다 왕에 의해서 성전 건축이 중단되고, 그 후에 다리오 왕이 주전 오백이십일 년에 페르시아의 왕의 자리에 올라가지요. 그리고 이 년째이니까 그동안에 약 십육 년의 세월이 경과되었습니다. 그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 건축을 중단하고, 그리고 저들은 각자 자기들의 생활에 급급해서 그렇게 예루살렘에 돌아온 저들의 목적을 망각하고 그렇게 살고 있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선지자 학개와 또 스가랴 선지자를 저들에게 보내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저들에게 전하게 합니다. 이 에스라 오 장 일 절 말씀은 선지자들 곧 선지자 학개와 잇도의 손자 스가랴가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유다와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유다 사람들에게 예언하였더니로 시작됩니다. 선지자들의 이 예언의 말씀, 우리가 보통 이 예언이라고 하면 장차 이루어질 일에 대한 하나님께서 미리 그 하나님의 뜻을, 그 계시를 전하는 말씀으로 그렇게 우리가 이해를 합니다만, 그러나 오늘 성전 건축을 재개하게 한 이 학개와 스가랴 선지자의 예언의 말씀은 오히려 그들의 현실 가운데서 저들이 절망하고 낙심하고 포기하고 이제 아주 생각도 하지 않던 성전 건축을 다시 재개할 수 있도록 저들을 권면하고 저들을 위로하고 또 용기를 북돋우주는 그러한 말씀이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사 장 삼 절 말씀에 예언하는 자는 사람에게 말하되 덕을 세우며 권면하며 위로하는 것이다. 이 예언의 기능입니다. 덕을 세운다는 것은 건물을 함께 짓는다, 교회를 함께 세운다라고 하는 그런 뜻이 있습니다. 그리고 서로 권면하고 위로하는 것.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다시 마음을 모으고 어, 저들이 다시 힘을 얻고 이 성전 건축을 시작하게 된 오늘의 말씀입니다. 스가랴 선지자는 스가랴 사 장 육 절에서 구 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이 성전의 기초를 놓았으니 그 하나님의 손이 그 일을 마칠 것이라고 그렇게 저를 격려합니다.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네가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그가 머릿돌을 내놓을 때에 무리가 외치기를 은총은총이 그에게 있을지어다 하리라 하셨고, 아무리 현실적으로 큰 난관, 큰 문제, 극복할 수 없는 그런 문제 앞에서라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라고 한 말씀대로 여러분 우리의 생활에서도 우리 앞에 버티고 있는 어떠한 난제도 어떠한 장애물도 하나님께서 평지로 만드시는 이러한 하나님의 역사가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성전 건축을 위해서 필요한 건, 어, 저들이 극심한 가난 가운데서 우리는 힘이 없다, 우리는 능력이 없다, 그렇게 저들은 포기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학개 선지자를 통해서도 은도 내 것이요 금도 내 것이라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서, 예, 학개서 이 장 구 절에는 이 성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라고 그렇게 저들에게 다시 성전 건축의 새로운 마음과 결심을 갖게 하는 이 말씀입니다. 어, 이제 이들이 이 학개와 선, 스가랴 선지자 두 선지자의 말씀을 들으면서 그러면서 저들은 다시 마음을 하나로 모읍니다. 성전 건축을 완공할 그러한 그 뜻을 다시 새롭게 하면서 지금까지 포기했었던 것, 지금까지 저들이 그저 어, 생각하지 않고 지났던 그런 지난 시간들을 다시 십육 년 만에 일깨워주는 오늘의 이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개인적으로는 다 힘들고 또 가난한 가운데 또 여러 가지 신앙의 장애물들 가운데 그렇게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그 말씀을 통해서 다시 위로와 용기 그리고 큰 힘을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계시록 일 장 삼 절 말씀에 요한 사도는 밧모섬에 유배되어서 그 고독한 외로운 섬에 홀로 있으면서 주의 날에 성령께서 그에게 하시는 말씀을 듣습니다. 요한 사도는 이 계시의 말씀을 기록하면서 계시록 일 장 삼 절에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이 모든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들과 듣는 자들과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읽고 듣고 하는 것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더 복된 것은 읽고 듣고 배운 모든 말씀들을 행하는 것입니다. 지키는 것입니다. 새로운 헌신의 결단을 촉구하는 이 학개와 스가랴 선지자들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이제 유대 백성들은 다시 용기를 내고 어떠한 원수들의 방해와 어떠한 공격 앞에서도 이제는 당당히 맞서서 성전 건축의 그러한 새 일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진광의 가족 여러분, 다시 힘을 내시고 다시 용기를 가집시다. 우리 하나님께서 시작하게 하신 일, 그 일을 넉넉하게 하나님 이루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믿습니다. 존 스튜어트 밀이라고 하는 영국의 경제학자가 우리가 욕구를 채워서 우리가 행복해지는 것이 아니고 욕구를 줄임으로써 행복해진다라고 하는 그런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 코로나 사태로 다 위축되어지고 제한되어지고 아이들이 집안에서 나가지도 못하고 엄마들이 이 아이들을 하루 종일 돌보느라고 정말 이 욕구 불만이 가득한 그런 가운데 직장도 그렇고 어, 우리 사회도 그렇고 들려오는 소리는 계속해서 정말 절망적인 소리 또 낙심되는 소리들이 들려온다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일으켜 세우고 우리를 다시 격려해주고 우리에게 용기를 불어넣어주는 귀한 말씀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 내일 주일을 또 우리가 맞이하게 됩니다.
온라인으로라도 우리가 주일 예배를 경건하게 드릴 수 있도록 우리 가족들, 우리 자녀들과 함께 약속된 시간에 실시간으로 예배가 중계되고 있습니다. 유튜브 진광교회 검색을 하시면 아홉 시 십 분 전서부터 또 열한 시 십 분 전서부터 우리 교회 현장에서 예배하는 그 실황을 함께 우리가 예배에 참석하면서 은혜 받는 한 날을 준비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존경하고 또 함께 만날 날을 기다립니다. 주의 은혜 가운데 평안한 주말 보내시길 바랍니다. 샬롬.